와, 아니 판단.
나이스.
와, 이거 최고의 판단을 했는데?
만약에 이거 그냥 맘에 따라왔으면 힘들긴 했거든.
와, 이거 진짜 최고의 판단했다 이거.
나이스.
와.
와.
이연속 우승 김명운!
아, 이거 프로리그 오늘 2세트 프로리그만 하는 거라서 방금 애결이었고. 네. 그냥 무난하게 하겠네요. 저거는 12합 할 거고. 설마 또 생더블 하나 테란? 와, 생더블 갈기네. 서치 생더블. 어? 12? 5? 12% 했나? 아, 이 형 좀 쫄았네. 8배럭에. 근데 이러면 나쁘지 않죠. 어찌됐든 간에 생더블 하려고 하다가 barrack 짓는 거라서 barrack이 좀 느리니까 테란도 좀 쫄리긴 해요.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앞마당만 딱 맞게 지어지면은, 앞마당 견제당하면 조금 빡센데. 지어지면 괜찮은데? 지어줘야 돼요. 지어줘야 돼. 지어줘야 돼! 오케이. 어? barrack 위치가 왜 저래? 아, 여기다 command인가 보다. 이러면 막히나 보네. 이거 command 지으면 여기? 여기 command 지으면 아. 여기 지금 막히는구나. 개사기인데? 아, 이거 안 지나가지겠네, 이러면. 이러면은 테란 괜찮죠. 나쁠 거 없지. 근데 적어도 나쁠 건 없어요. 이거 테란도 이거 바로 command 하는 거라서. Command 하는 거라서 나쁘진 않아. 이거 command 띄우진 못하거든. 어차피 한동안. 나쁠 건 없어요. 저그 입장에서도.
뭐야. 뭐죠 이거? 무슨 상황이죠?
12% 했는데 서치 생더블 하려다가
그러면 SCV 튀어나온 거 잡을 수 있나? 이거?
아, 안 되겠네.
이렇게 튀어나와주면 thank you인데.
지금
지금.
이거 뭐야?
안 들어가지나 보네, 이거.
뭔 상황이야?
이게 서치 생더블 하려다가 지금 못한 거예요.
선풀이라?
네, 선풀했어요.
와.
12%.
근데 이재호는 이런 거 심시티 되게 잘한다.
근데 이거 저그 나쁘지 않아요, 이래도.
음.
command 바로 못 띄우니까 지금.
그렇죠. 이러면 원링은 일단
아니면 띄우고 바로 서플 지을 수도 있긴 해요. 바로 못 띄우네. 이러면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우리.
어.
바로 어차피 이거 또 띄우는 시간이 있으니까
응.
그렇죠.
나쁠 거 없어 보여요, 이러면. 오, 드론으로 잘 때리고 있다.
제 20.
앞마당 활성화 느려서 괜찮아요, 상황. 네, 마린 숫자 확인하고,
6마린.
마린으로 나오고. 이거 그냥 나오나?
압박 하나? 아, 이거 압박 타이밍 좋은데?
그냥 나온다. 근데 overlord로 보긴 봤는데 이게 안 올 거라고 생각하고 하면은, 아, 링발 돼가지고 안 오네. 솔직히 저거 오기 힘들죠?
압박만 하고 뺐다.
오기 힘들지, 저건 솔직히.
이번에는 솔직히 그림 좋은데요? 저그?
그림 나쁘지 않네.
확실해? 좋아.
나쁘지 않아요, 이거.
오,
나쁘진 않은데 테란도 근데 할만하긴 하니까.
아니, 나 생각해보니까 재욱이 형이랑 맵도 똑같네? 리매치네, 아예. 빌드를 좀 다른 걸 써야겠다.
잘 보여줘. Sunken 간 보면서 지금 지을 듯 말 듯. 좋다.
그렇죠.
이거 안 짓는 거 진짜 좋은데? 안 지어지면?
그니까요.
괜찮은데?
좀 깔끔한데? 지금? 그래도?
상황 진짜 괜찮은데 이러면? Sunken 안 짓는 게 진짜 괜찮은 건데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 Not bad.
좋아요. 좋아요 상황.
SCV까지.
이제 앞마당 스킬 때렸는데 sunken 안 지었거든요?
움직임 좋아요. 좀 날이 바짝 섰어요, 지금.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아까 화나가지고.
오, 좋아.
뭐 드세요, 형?
먹는 소리 들려?
난 안 들리는데.
아니, 오, 좋아. 그게 너무 기계식이었어요, 형.
어, 나 콘프로스트.
용이는 바로 안 와봐요. 먹는 거는.
콘프로스트.
뭐 드세요?
콘프로스트, 콘프로스트.
프로스트.
아, 콘프로스트?
음.
언덕에 짤, 언덕에 짤.
야무지지.
나이스. 아.
여기까지. 제발.
이거 더 칠만한데? 짤? 아직 사업 안 짓잖아.
오뮤탈?
좀만 더, 좀만 더.
근데 우리 피가
근데. 아니, 근데 이제 8묘 되는데? 아. 까비. 못 빠져.
사업 아직 안 됐고.
근데 이미 나는 상황이 좋아 보여요. 이미.
이러면서 앞마당? 앞마당 원터렛 일 때? 아래?
앞마당 살짝 그냥 했으면 한 두 마리만 털고 빼자.
오케이. 오, 좋은데?
여기서 빼고 이제 맘에 상대해 주다가
어, 좋아.
사이즈 나쁘지 않다, 이거.
지금 후속 마린 하나. 오케이.
좋은데요? 둘이 일심동체인데요?
좋아요.
약간 생각이 똑같나 보네.
그냥 보이니까.
와, 이러면서 링 3링?
링까지.
좋은데요?
야, 이거 분노의
좋다.
이 형 날카로운데, 지금?
김명운.
상황 괜찮은데?
진짜 날카로운데?
오케이, 마린 또 잘랐고.
다 잘랐고.
이거 마린만 이거 잘 막으면 게임 끝난다, 그냥.
그니까.
짤 치자, 짤 치자. 오케이.
좋아요.
오,
오, 좋은데?
좀 더, 좀 더.
어!
아, 이거 먹으면 끝나긴 해요. 이거 쉽게 먹으면. Medic, nice!
Medic! Nice!
오케이.
와.
너무 좋고 stim 개빨개 했어요 지금.
이거 먹으면은 아예 끝나겠는데 그냥? 오, 좋아. 지금 저 좋아.
야.
좋은데요? 피 없는 거 두 개 빼자 그냥 이제.
아, 저거 근데 아, 따라가지. 아, 저거 그냥 보내줘? 아, 이거 보내주는 거 아쉬운데. 합쳐지면 근데 조금 그런데. 꽤 완성인데.
이거 먹으러 가는데요? 먹으러?
아, 근데 못 먹겠다 이러면.
아, 까비.
아, 이 맘에 합쳐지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러면. 합쳐진다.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Not bad예요.
나는 이러면 테란이 좋은 것 같은데.
네?
투스타 올라갔잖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몰라.
아.
뮤탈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상황이 이게 터렛을 지금 본진에 하나 지금 총 5개야.
이거 뮤탈 공업돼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성큰 박네
야, 근데 이거
간다, 간다.
앞마당.
맞아?
성큰 받고 간다. 성큰 받고 간다. 근데 타이밍이
아, 성큰 받고 가네.
아, 좀
끝냈네, 끝내네
되나?
sunken 늦은 거 아니야?
이거를.
아, 근데 12시로 가면 되긴 해요. 12시로 지금 테란이 오고 있는데
12시 오는 것까지 기다리는 것 같은데?
앞마당 큰 조금만 더 한 6쿤은 있어야 돼. 5쿤으로 되려나?
왜 sunken hatchery 위에는 저 뭐지?
그러게요. 5쿤까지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6쿤, 6쿤까지. 아, 잠깐 완성이 안, 아, 이러면 뚫리는데?
완성? 아니 근데 이거 완성은
아, 돌아온다. 한 부대 돌아온다.
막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잘 긁었다.
막은 것 같아요. 한 부대 돌아오고 있어요. 한 부대는 털고. 아, 막았다.
잘 막았는데요?
이겼다.
이겼다. 게임 터졌다.
와, nice, nice.
와, 아니 판단.
Nice.
명운이 형 판단 너무.
만약에 이거 그냥 맘에 따라왔으면 힘들긴 했거든.
Nice.
와, 이거 진짜 최고의 판단했다 이거. 와.
와.
와, 이거 최고의 판단을 했는데?
판단 지렸다.
끝났네, 끝났어.
네, 이겼어요.
이거 근데 진짜 약간 먹거나 약간 그런 운영했으면 진짜 졌다 이거는 솔직히.
맞아, 맞아. sunken 파는 거 좋았다.
아.
아이고, 공주티어 기사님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잘 노리네.
감사합니다.
테란이 근데 one turret으로 너무 째가지고. Command 깨? 아, 못 깨겠네, command.
야. 뮤탈로 해주네, 뮤탈로.
이겼다, 이거는. 이러면서 앞마당 또 털면 되죠, 이제?
메딕 흘렸어요. 메딕.
아, 근데 심지어 근데
오!
메딕 먹어요.
테란은 12시도 못 밀었네.
그니까 살았어. 드론도 아까 한 마리도 안 죽었잖아, 뺀 거.
네.
그니까요. 이거 가서 그냥 덮치면 끝나겠는데?
아, 근데 덮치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starport, <clears throat> 아, starport는 살렸네.
뮤탈이 몇 마리야? 몇 마리인지 몰라가지고.
16마리, 16. 88이었어, 아까.
아, 싸울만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그냥 01업이라서 그냥 애매하긴 하다 근데 방금은.
네, 애매하긴 해. 이거 약간 그냥 lurker, 드론 찍으면서 lurker 하는 게 제일 안전빵 같기는 해.
맞아.
자, 두부대짤 김명운의 두부대짤 싸운다.
야.
와, 컨트롤.
와, 다 터진다. 직전에.
와.
와, 왜 이렇게 잘해, 짤을.
와.
이제 먹으면 되겠는데, 그냥?
아까 이렇게
와.
와.
아니, 아까 이렇게 운영하지.
그래, 아까 이렇게 해야지.
아, 근데 존나 잘한다, 김명운, 진짜.
신났어, 신났어.
와. 잘한다.
야, 아, 뉴콘 진짜 좋다.
네.
역시 ASL 공지 뜨니까 잘해지는 김명운.
야, 오케이, 와.
어.
나이스.
미쳤다리.